안녕하세요. 스포츠 톡톡입니다. 오늘은 라리가에서 펼쳐질 레알 마드리드와 발렌시아의 경기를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양 팀의 예상 라인업을 살펴보겠습니다. 마드리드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선택했습니다. 최전방에는 호드리구가 원톱으로 나서며 그 뒤를 발베르데, 모드리치, 아센시오가 받쳐줍니다. 중원에는 카마빙가와 기르가 포진했고 수비 라인은 가르시아, 뤼디거, 디아스, 바스케스로 구성되었습니다. 골문은 곤살레스가 지킵니다. 반면 발렌시아 역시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맞섭니다. 최전방에는 사디크가 원톱으로 나서며 그 뒤로 페레스, 알메이다, 구에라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중원에는 바레네체아와 타레가가 자리잡고 있으며 수비 라인은 모스케라, 바스케스, 로페즈, 쿠크로 구성되었습니다. 골문은 마마르 다슈빌리가 지킵니다. 부상 상황도 변수입니다. 마드리드는 카르바할, 밀리탕, 멘디, 루닌이 결장 확정이며 쿠르투아와 세바요스는 출전이 불투명합니다. 발렌시아 역시 호세가야, 풀키에, 리오아가 결장하고 있으며 최근 부상으로 인해 수비진 구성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마드리드의 중원 구성과 발렌시아의 수비 조직력이 경기 흐름을 좌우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마드리드는 챔피언스리그 복귀를 목표로 경기력을 끌어올리고 있는 만큼 발렌시아가 얼마나 버텨줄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양 팀의 최근 경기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마드리드는 주중에 소시에다드와 무승부를 기록했고 합계 오 대 사로 승리하면서 코파델레이 결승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발렌시아와의 최근 경기에서 육 경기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어 분위기가 좋습니다. 반면 발렌시아는 카를로스 스크리브라 감독의 체제 아래 꾸준히 발전하고 있습니다. 최근 사 경기 무패 행진을 이어가며 이 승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원정에서의 성적이 다소 부진한 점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최근 삼 경기에서는 무승부가 이어지며 원정 경기에서 확실한 해결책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마드리드가 홈에서 강력한 경기력을 보여줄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모드리치와 발베르데의 중원 장악력이 핵심이 될 것입니다. 발렌시아는 강한 압박을 통해 빠른 역습을 노릴 것으로 보이며 사디크를 중심으로 한 공격 전개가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홈에서의 경기력과 최근 상승세를 감안하면 마드리드가 우세하겠지만 스포츠 톡톡의 승부 예상은 무승부로 예상됩니다. 이 분석은 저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스포츠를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다음 경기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